예. <clears throat> 우원식 국회의장이 어제 뭐 김경수 지방시대위원장을 만나 육삼 지방선거 전 지방분권형 개헌이 이루어지도록 또 국민 기본권 강화 등 합의 가능한 개헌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환영합니다. 사십 년 가까이 된 헌법이 시대 변화를 반영하지 못하는 것은 당연하고 또 개헌이 필요하다는 데에 당연히 이견이 없습니다. 그러나 몇 가지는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첫째, 개헌은 의지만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정부 여당이 입법 독주를 한다 해도 개헌은 의장 혼자서도 또 여당과 그 위성 정당끼리도 할 수 없습니다. 어, 우리 개혁신당은 물론이고 그 윤어게인 당마저 동의해야 가능한 것이 개헌입니다. 지금처럼 국회가 극단적 대립 상태에 놓여있는 상황에서 우 의장께서 이 역사적 과업을 이루고자 하신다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국회 내 소통 구조부터 복원하는 것입니다. 여야 원내대표를 불러 단순히 의사 일정만 조율하는 수준이 아니라 정치 현안 전반에 대해 상시 소통이 가능한 구조를 만들어야 합니다. 뭐 지난주에 한번 여야 원내대표 환담하신 거는 알고 있는데 그 외에 어떤 소식이 있었습니까? 또한 비교섭단체 대표들과는 얼마나 자주 만나고 계십니까? 원내정당 최고위원인 저조차 그런 소식을 전혀 듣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현실이야말로 국회 안의 갈등을 중재할 어른이 부재하다는 방증 아닙니까? 대화의 물꼬가 트이지 않는 상태에서 어떻게 개헌과 같은 중차대한 사안을 단계적으로 협의하겠습니까? 어, 둘째로 지방분권은 말이 아니라 권력구조부터 바꿔야 합니다. 우 의장께서 지방분권형 개헌의 진정성이 있으시다면 지방이 중앙에 예속된 현재의 정치 구조를 바꿔주십시오. 지방선거는 총선과 이 년 간격으로 치러지고 후보 공천권은 사실상 국회의원과 지역위원장, 뭐 당협위원장에게 집중돼 있습니다. 그 결과 지방선거 후보자들은 지역 주민이 아니라 공천권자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는 구조에 놓여 있습니다. 이런 환경에서 어떻게 지역 정치가 자율성과 독립성을 가지고 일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지방 분권이 된다 해서 실제로 가동하겠습니까? 과거 을지로 위원장이셨던 우 의장께서 이제는 지방 정치인들이 진짜 을이 되지 않도록 정치 구조 자체를 바꿔주는데 앞장서 주시기 바랍니다. 어, 셋째, 뭐 사실상 둘째 이어서인데요. 개헌 없이도 가능한 이러한 분권 개혁부터 시작해 주십시오. 지방선거 제도는 헌법이 아닌 법률로 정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즉 지금 당장이라도 법률 개정으로 해낼 수 있습니다. 과거처럼 정당 무공천제를 도입할 수도 있고 국회의원 선거와 지방의원 선거를 동시에 치러서 공천권자의 갑질 구조를 해소할 수도 있습니다.
지방자치단체장 구조에, 에, 지방자치단체장 선거에는 결선투표제를 도입해 다양한 후보와 지역 이슈가 살아 움직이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대통령 결선투표제 도입을 시사했지만 지난 대선에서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는 결사 반대를 했었습니다. 그렇다면 우 의장께서 말한 그 단계적 개헌의 취지에 맞게 한 중재안으로서 지방자치단체장 결선투표제부터 단계적으로 도입해 보십시오. 제도의 장단과 효과를 검증하며 사회적 합의를 쌓는 것 그 자체가 분권으로 가는 길입니다. 지금까지 수많은 의장들이 분권형 개헌을 말해왔지만 대부분은 말의 성찬에 그쳤습니다. 부디 이번만큼은 그저 자리를 지키는 의장이 아니라 끊어진 정치의 대화를 이어주는 어른의 역할을 해주시고 권한은 넘겨도 정치적으로는 예속되어 있던 이 지방 정치를 실질적으로 해방시키는 의장으로 기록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개헌이라는 역사적 과업이 또 하나의 구호로 끝나지 않기를 바라며 개혁신당에서 어느 삼십 대 최고위원이 제언해드렸습니다.